아이폰 XR부터 아이폰 11까지 mainstream 라인업으로 나온 아이폰은 6.1인치였고 올해 아이폰12 시리즈 중 mainstream인 아이폰 12는 5.4인치, 6.1인치 두 가지 크기로 나오는데 실질적인 아이폰 11의 후속작은 6.1인치 아이폰 12이고 5.4인치인 작은 모델이 추가되었다고 보는 게 맞겠죠. 그런데 평소에 애플의 네이밍을 생각했을 때 5.4인치 모델이 아이폰 12가 되고 6.1인치 모델이 아이폰 12 플러스나 아이폰 12 맥스가 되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예상과는 다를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혼란한 상황 속에서 상당히 높은 적중률을 보였던 익명의 유출자 러브투드림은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아이폰12 시리즈의 네이밍은 아이폰 12 미니, 아이폰 12, 아이폰 12 프로, 아이폰 12 프로 맥스가 될 것이라 밝혔습니다. 엄청나게 놀랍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어떠한 수식어를 붙여서 하위 모델인 걸 티내는 걸 잘 하지 않았던 애플이기 때문에 예상했던 방향과는 다르긴 합니다. 과연 실제 출시 네이밍에 미니라는 단어가 붙을지 상당히 궁금하네요. 현재 이야기가 나오는 이벤트 일정으론 9월 30일 일정 공개, 10월 13일 이벤트 진행입니다. 올해 상반기에 아이폰12 시리즈는 전작보다 $50 인하한 $649로 시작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출시와 시간이 가까워질수록 인하와는 거리가 멀어져 가는 것으로 보이고 오히려 가격이 인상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기즈차이나는 아이폰 12의 가격에 대한 새로운 보고서를 통해 시작 가격이 $749일 가능성이 있다 이야기했습니다. 충전 어댑터가 빠지는 것으로 인하나 동결 가능성이 있어 보였지만 5G용 부품 그리고 LCD에서 OLED로의 변환으로 인해 오른 제조 단가로 $699에서 $749로 예상된다 밝혔습니다. 가격 인상에 대한 명분은 존재하지만 5.4인치라는 작은 크기로 시작한다는 것과 충전기가 빠지는 게 큰 효과가 있으면 했는데 아무래도 5W 충전기가 빠져봤자 큰 효과를 주지 못한 건지 5G와 OLED로 인한 단가 상승폭이 큰 건지 나와봐야 알겠지만 현재로선 많이 아쉬운 소식입니다. 동결에 기대를 걸어봐야겠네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아이폰12 미니와 가격에 대해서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알비였습니다.